여러분 안녕하세요. 홈마스터TV입니다. 봄의 계절이 시작되었어요. 3월은 봄날처럼 따뜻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집을 청소하고 새 단장을 준비하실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벽걸이티비 시공 하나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TV를 벽에 고정하면서 주변 장비와 선정리도 함께 할 수 있고요. LED 벽시계나 간접 조명도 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쾌적한 거실을 만들고 다양한 인테리어 효과도 얻으실 수 있으세요. 시공 방법은 현장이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요. 복잡한 과정은 모두 홈마스터에 맡겨주시면 됩니다. 오랜 경력에 실력 좋은 기사님이 방문해드리면서 벽의 소재와 상태에 맞춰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홈마스터는 무타공을 전문으로 높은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65인치부터 86인치 이상의 대형 TV도 모두 안전하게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반 타공이나 상가의 천장형 이동식 TV도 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현장이든 우수한 퀄리티를 약속드립니다. 최신 장비를 사용해서 특수 소재로 된 벽도 높은 안전성으로 정확하고 깔끔하게 타공하고 있고요. 모든 시공에는 안전성을 검증받은 품질 좋은 자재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브라켓과 자재는 정품과 국내 중소기업 보급형으로 다양하게 준비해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벽걸이티비 시공할 때 자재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따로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 쪽에 구비되어 있는 제품으로 구입하셔서 한 번에 진행하실 수 있고요. 또한 벽걸이티비를 시공하면서 공유기와 셋탑박스는 거치대를 이용해서 수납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도 본체 뒤로 숨길 수 있고 사운드바나 AI 스피커도 전용 거치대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말끔한 시공이 가능합니다. 선정리도 함께 진행돼서 정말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으세요. 홈마스터는 이런 효과들을 모두 만족하실 수 있도록 항상 최고의 퀄리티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홈마스터의 벽걸이티비 설치 시공 현장이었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벽걸이 설치 관련해서 상담이나 예약을 원하신다면 저희 홈마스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프로필에 있는 담당 기사님께 연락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